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의 신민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BTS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지금까지 이야기와 달리 오늘은 그냥 BTS 군대를 가는 게 어떨까라는 주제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래도 안 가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계실 테고, 저 역시 그런 입장을 꾸준히 견지해왔고, 저희 지금 채널 같은 경우에도 BTS 팬분들이 꽤 많고 특히 BTS 해외 팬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 채널 유지하려면 BTS 군대 가면 큰일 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최근 들어가는 형세가 군입대가 오히려 정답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BTS는 뿐만 아니라 아미도 그렇고 군복무나 병역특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국가가 부르면 언제든 응하겠다, 그 입장 유지하고 있고, 이런 BTS를 아미는 BTS 입장을 존중한다. BTS는 가만히 있는데, 아미도 가만히 있는데 정치권에서는 가만두질 않습니다. 특히 국회에서 국방위원회 열리면 그냥 이 소재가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 같아요. 최근에도 8월 29일 날 이제 국회에서 국방위원회가 열렸는데, 국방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성일종 국민의힘 그 정책위원장이 전 정부에서 할 일 너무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BTS 얘기를 꺼냈어요. 결국 뭐냐면 BTS를 비롯한 대중문화예술인의 그 병역특례는 당연히 할 일인데 문재인 정권이 그 일을 하지 않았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겠죠. BTS 비롯한 대중문화예술인을 병역특례하는 게 할 일이라면 문재인 정권에서는 안 했죠. 안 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문재인 정권은 끝났으니까. 국회 마찬가지로 국회 같은 경우에는 공포기간을 감안하면 올해 6월 말까지 끝냈어야 되는데 국회도 할 일을 안 했죠. 문재인은 이제 정권이 교체됐고 지금 또 여당 정책위원장인 성일종 의원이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정권에서 할 일을 하면 간단한 문제죠. 이번에 이제 또 이제 성일종 의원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날 전체회의에서 문화수지를 굉장히 흑자로 되돌리는데 할로움이 있다. 장관이 욕먹을 각오를 과감히 하시라. 왜 미루냐. 시행령으로 하라. 라고 이종섭 국방부 장관한테 막 촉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나 이창호 구단, 야구 우승한 선수 등 여러 선례가 있지 않느냐. 기준을 얼마든지 맞춰서 국가 이득을 위해 판단할 수 있는 게 병무청인데 욕먹을지 모르니 국회로 떠넘긴 거 아니냐라고 이기식 병무청장한테 막 따지듯이 얘기를 했어요. 이게 되게 비슷한 게 2021년, 그러니까 작년 11월에 국회 국방위 법안 심사 소위에서 성일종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은 국방부와 병무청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은 책임 안 지고 국회가 해주면 그대로 가겠다는 것 아닌가, 욕먹기 싫다, 국회의원들 욕먹어라, 국민 여러분 무서워 그렇게 비난받을지 모르니 그렇게 못하는 것 아니냐, 이 얘기를 했어요. 이때만 해도 작년 11월이니까 그 국회도 병역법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죠. 그거는 이거 시행령으로 정부에서 하면 되는 일을 왜 자꾸 국회로 떠미느냐 이 얘기를 한 거였고, 그 정권이 바뀌고 나니까 지난 정권이 할 일을 안 했다고 얘기를 하고 국회도 할 일을 안 했고, 이번 정권에서 똑같이 다시 국방부 장관과 병무청장한테 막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국회는 못하게 됐으니. 그럼 이제 여당에서 하자고 하니까 정부가 하면 되는데 이번에도 비슷해요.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성일종 의원의 말에 대해서 병역자원이 급감해서 병역특례 대상자를 줄여간다는 측면, 병역 의무 이행에 대한 공정성과 형평성의 가치가 갈수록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법률 개정 요소를 또 검토해야 된다는 등을 이런 거를 국방부가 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기식 병무청장도 월드컵과 야구는 법률 적용을 못하게 돼 있어가지고 시행령으로 했는데 그마저도 국민 여론이 안 좋아져가지고 몇 년 뒤에 삭제했다. 그러니까 지금도 국방부랑 병무청은 안 하겠다는 의사가 공식적으로 드러나요. 그러니까 지난 정권, 이번 정권, 당연히 정권이 바뀌면서 국방부 장관도 바뀌고 병무청장도 바뀌었지만 현 정부 국방부 장관과 병무청장도 이 BTS를 비롯한 대중문화예술인의 병역특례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번 정권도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그 할 일을 할 수 있느냐. 게다가 성일종 의원은 이거를 할 일라고 규정을 했는데 지금 정부에서도 쉽지는 않아 보인다는 거죠. 계속 이렇게 평행선이에요. 전체 국회의원은 아니고, 왜냐면 이번에도 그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 같은 경우는 같은 당임에도 불구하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기가 얼마 전에 젊은이들 한 15명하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하다가 BTS 얘기가 나왔는데 15명 전원이 반대했다. 이 한기호 의원은 삼성 장성 출신이거든요. 이 군인 출신 국회의원들을 비롯해가지고 이걸 반대하는 국회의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적극적으로 성일종 의원처럼 BTS를 비롯한 대중문화예술인의 병역특례를 주장하는 분들이 있고, 그 국회 내에서도 평행선이고, 그러니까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됐겠죠. 그 다음에 병무청이랑 국방부에서도 반대해요. 반면 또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찬성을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저기 평행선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BTS를 비롯한 대중문화예술인의 병역특례 문제가 풀릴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문제는 뭐냐면 이 평행선에서 한쪽의 각도가 조금만 틀어지면 평행하던 게 점점 좁아져가지고 어느 지점에 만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 평행선이 깨질 만한 계기가 하나 필요한 거죠. 대표적인 사례, 이때도 뭐 성일종 의원이나 병무청장이 예로 들었던 그 과거의 선례 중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2002년 월드컵이겠죠. 그 당시에 16강 진출을 앞둔 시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 상황에서 16강 진출에 성공하면 그 군 미필 국가대표들의 병역특례를 해달라, 정부가 그걸 해줬어요. 16강 진출하면서 군 미필 대표팀 선수들은 군대를 병역특례로 처리할 수 있게 됐죠. 그 기세는 4강까지 이어졌죠. 그러니까 뭔가 이번에도 그런 계기가 하나 있으면 뭔가 일이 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상황에서 박형준 부산시장이 그 계기를 만들어 왔어요. 지금 부산은 2030 부산 엑스포 유치에 굉장히 총력을 다하고 있어요. 이번 2030 세계 엑스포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의 부산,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 그리고 이탈리아의 로마 3파전 양상이에요. 3파전인데 사실상 지금 봤을 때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가 좀 앞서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가 국가적으로 굉장히 밀고 있고, 또 사우디아라비아는 이 왕족들이 돈이 아주 많잖아요. 왕족들이 막 총력돈으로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엑스포라고 하는 건 뭐 그냥 행사 자체 국가 브랜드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되지만 그거 자체가 굉장히 돈이 되는 이벤트거든요. 이 상황에서 이제 부산이 지난해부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엑스포를 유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약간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 밀리는 형세를 극복할 수 있을까? 지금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가진 건 예전에 딴따라라고 그렇게 좀 우습게, 제가 연예부에 처음 할 때만 해도 되게 연예인들에 대한 인식이, 사회적 인식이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뭔가 세계 무대에서 싸울 수 있는 게 이제는 우리 연예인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지난해 최고의 월드스타 누구였을까요?
언제나 우리의 최고의 월드스타는 BTS지만 지난해에는 이제 오징어 게임의 이정재 씨가 굉장한 화제가 됐었죠. 지금 이정재는 누가 뭐라 해도 월드스타죠. 그래서 바로 오징어 게임에 이정재 씨를 홍보대사로 데려왔어요. 아, 근데 약간 이정재로는 부족해. 그리고 이제 이정재에 대한 사랑이, 아, 나 이정재 알아, 알아보는 단계지 팬덤까지는, 물론 이정재 씨 팬들도 많이 있지만 어떤 이런 아이돌의 팬덤과는 약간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BTS를 홍보대사로 데리고 오자. 성공했어요. 문제는 BTS 데리고 왔는데 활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 이런 거예요. 그 이제 지금 2030 엑스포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부터 일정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난해 12월 그리고 올해 2월 달에 1차, 2차 PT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11월 달에 3차 PT가 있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내년 1월부터 3월까지 이제 현지 실사를 한 다음에 평가 보고서를 회원국들이 열람을 해요. 그 다음에 내년 6월 달에 4차 PT, 그 다음에 11월 달에 5차 PT가 있어요. 그 다음에 비밀 투표로 개최지 결정을 하죠. 11월 달에도 PT가 있고, 제일 중요한 게 내년에 현지 실사 있고, 내년에도 PT가 두 번이나 있고, 내년 연말에 발표하기 때문에 내년 연말까지 굉장히 바쁘게 이제 홍보대사들이 좀 띄워줘야 되는데, BTS는 지금 이대로 가면 내년 상반기에 진은 군대를 가야 되고, 만약에 전략적으로 동반 입장 선택하면 모두 군대를 가버릴 수도 있고, 여하튼 이미 지금 BTS도 뭐 단체 활동을 한동안 안 하겠다고 했고, 내년에 되면 아예 지금 기약 없이 못할 수 있는 상황에 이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BTS 홍보대사는 이번에 콘서트 하는 거 정도 한 번 정도 활용하고 활용 못할 수 있는 상황에 이른 거예요. 그러니까 박형준 부산시장이 대통령실에 건의를 했어요. 이거 대통령 시행령으로 대중문화예술인을 병역특례 할 수 있게 해줘가지고 BTS가 군대에 가가지고 나라를 위해 일할 수도 있지만 군대 가는 대신 엑스포 홍보대사를 통해가지고 국위도 선양하고 국가를 위한 일을 할 수 있게 해달라. 굉장히 설득력 있는 이야기예요. BTS 멤버들이 군대 가고 나라를 지켜도 국가를 위한 도움이 되겠지만, 사실은 BTS가 그 시간에 총 들고 전방에서 경계 근무를 쓰는 대신 전 세계를 누비면서 엑스포 홍보 활동하는 게 더 국가를 위해서 이득일 수 있죠. 순수하게 그냥 뭐가 이익이고 손해인가만 계산하면 훨씬 BTS가 홍보대사 활동하는 게 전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박 시장이 이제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BTS가 오히려 군복무하는 것보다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적극 뛰는 것이 더 국가를 위해 봉사하는 길이다. 국위선양과 국익을 위해 34개월 동안 봉사할 수 있는데 아예 그걸 원칙적으로 차단하는 시행령은 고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조금 뭐랄까 지금까지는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는 싸움에서 BTS를 우리 엑스포 홍보를 위해서 적극 활용하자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면서 조금 BTS 병역특례가 현실성이 많이 높아졌어요. 그 상황에서 좀 가요계 아는 분들 얘기를 들어봤더니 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더 높은 거예요. 첫째, 그렇게 했어요. 병역특례를 받으면 이제 그 보충역의 그 예술 체육 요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34개월 동안 544시간의 그 공익근무 활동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특기, 그러니까 뭐 체육 같은 경우에는 뭐 체육 봉사 활동을 한다든지, 자기가 이 그 병역특례를 받은 거와 관련된 자신의 어떤 역량을 가지고 국가를 위해 가지고 그 544시간 동안 활동을 하면 되는데, 그 이제 BTS 같은 경우에 그 시간 동안 이제 그 엑스포 홍보 활동을 하는 거겠죠. 544시간이면 22, 3일 정도예요. 그러니까는 34개월이면 2년 10개월이니까 2년 10개월 동안 한 뭐 20 며칠 홍보 활동을 해주면 할 일은 다 한 거예요. 근데 아마도 뭐 그보단 더 하겠죠. 굉장히 열심히 본인들이 그 법적으로 해야 되는 544시간을 충분히 채우고도 더 열심히 막 전 세계를 누비면서 홍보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유치했어. BTS도 박수 받고 부산시도 박수 받고 엑스포 열어가지고 우리도 좋고 뭐 다 좋은 일인데 유치 실패하면 BTS가 책임을 다 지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도 그 분명하게 그 대중문화예술인의 병역특례에 대해서는 찬반 여론이 한 반반 되거든요. BTS나 이런 월드스타 때문에 좀 높아졌다고 해도 한 6대4? 그러니까 여전히 반대하는 목소리가 국민 여론의 절반 내지는 절반이 좀 안 되는 수준인데, 그래 뭐 부산 엑스포 중요하니까 했는데 유치 실패하면 그 반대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저 군대 안 가려고 빼줘가지고 뭐 열심히 안 하니까 안 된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부산시장 언젠가 바뀌어요. 그 지역구 국회의원 언젠가 바뀌어요. 근데 월드스타의 자리는 임기가 없어요. 그 얘기는 잘하면 평생 월드스타지만 한 번 삐끗하면 바로 무리 연예인으로 변신해요. 그러니까 BTS 같은 경우에는 아니 이게 지금 이제 <laughs> 군대에 가면 18개월 복무하고 나오면 끝인데 2년 10개월 동안, 물론 2년 10개월 전체는 아니고 그 중에 이제 544시간인데 그거 이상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또 이걸 열심히 한다라는 거에 대한 기준이 모호해요. 아, 뭐 정말 뭐 잠도 안 자고 전 세계 다니면서 뭐 다 관계된 사람들 만나고 이런 활동까지 해야 된다라는 것인지, 아니면 정해진 한 20 며칠의 시간이니까 뭐 콘서트도 하고 뭔가 행사 가서 프레젠테이션을 직접 하기도 하고 뭐 이 정도만 해주면 되는 건지 그것도 모호하고, 잘 되면 544시간을 다 채우지 않았어도 국민 영웅이 되는데 5444시간 10배 이상 해도 유치 실패하면 괜한 그 비난이 BTS에 집중될 수가 있어요. 옛날보다는 많이 짧아졌는데 군대 갔다 오는 게 낫지 않냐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번 부산시의 이야기는 조건부 병역 문제라는 거예요. 가요계 아는 분이 딱 했던 얘기를 그대로 옮겨드릴게요. 국위선양과 국익을 위해 모든 국가대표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지만 국가에 봉사했다는 이유만으로 병역 특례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금메달이라든지 기준에 따른 성적을 이뤄야 된다. 그 부산시 얘기를 들어보면 BTS가 그동안의 국익선양과 국익을 위한 활동으로 병역 특례를 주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지 병역 특례를 해준다는 것인지 모호하다. 이게 뭐냐면 지금까지 이미 국위선양도 많이 했고 국익 활동 많이 했으니까 이 자격을 주자라는 개념으로 가는 거면 지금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이번엔 부산 엑스포에 활동해보는데 안 돼도 어쩔 수 없는 거인데, 왜냐면 이미 자격이 충족된 거니까. 근데 부산시 얘기를 들어보면 국가를 위해 34개월 동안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부산 엑스포 유치를 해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뛰어달라는 건데, 이렇게 조건을 달아버리면 안 될 경우에는 책임론이 불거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2002 월드컵 때 16강 진출 바로 직전, 오늘 이 경기를 이기면 16강이 되는 상황에서 우리 이번 경기 잘 해가지고 16강 진출하면 병역특례를 해주십시오. 그래 한번 열심히 해보게. 그래서 16강 이뤘어. 그래서 오케이, 16강 이뤘으니까 병역특례를 해줍시다. 국민 여론, 아 그럽시다. 이게 됐어요.
근데 만약에 월드컵 6개월 전에 내지는 한 1년 전에 월드컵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이 선수들이 국가를 위해서 국위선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병역 면제를 해줍시다. 대신 병역 면제 해주니까 16강 꼭 가야 돼! 라고 얘기하면 국민들이 동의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뭐냐면 BTS가 그동안 국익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으니까 병역특례를 해주고 그 병역특례를 한다고 모든 게 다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도 이 544시간 동안에 그 공익활동을 해야 하거든요. 지금까지 한 걸 되게 치하고 열심히 잘했고 수고했다. 국가를 위해 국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으니 병역특례를 해줍시다. 그리고 하신 김에 그 다른 예술체육 요원들처럼 544시간 동안 국가를 위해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 활동 시간을 부산 엑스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이렇게 흐름이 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아니라 마치 조건을 달듯이 하다 보면 이게 잘못되면 지금도 반대하는 사람들 많은데 반대하는 사람들은 봐봐 괜히 무슨 부산 엑스포가 목적이었어, BTS 군대 빼주는 게 목적이었어, 이런 얘기 나온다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의 카드라면 받지 않아야 된다. 군대 가는 게 낫다. 정치권이 자꾸 들었다 놨다 하는데 BTS가 정치권의 놀이개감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장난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정치인들이 BTS 얘기만 하면 다 화제가 집중되니까 정치인들이 안 그래 보여도 제일 좋아하는 게 미디어에 이름 나오는 거거든요. BTS 얘기만 꺼내면 이름이 나오니까 무책임하게 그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지금 부산시 같은 경우에도 정말 BTS와 병역특례 문제와 엑스포를 연결 지으려면 지금 같은 조건부 화법이 아니라 충분히 지금까지 BTS의 국위선양과 국가를 위해서 했던 활동에 대해서 엄정하게 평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부탁을 해야죠. 이렇게 열심히 해왔으니까 정말 수고 많았고 병역특례가 되면 그때부터는 우리 홍보대사시기도 하니까 우리를 위해서 노력해 주십시오. 왜냐면 BTS가 병역특례가 돼가지고 예술체육요원이 되면 할 일은 사실은 부산엑스포 홍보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부산시에서 다시 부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그거는 철저하게 그 개인이 목표를 세웠고 어떻게 하겠다 계획을 세워가지고 제출해가지고 그 계획에 따라서 이행하고 이행한 거에 대해서 국가가 나중에 검사를 하고 뭐 이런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BTS 정하는 거거든요. 그것도. 부산시랑 뭐 대통령실 정해가지고 자 BTS는 군대 안 가는 대신에 엑스포 홍보 활동하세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결정권은 방탄소년단 BTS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가지고 이번에도 얘기 들어보면 박형준 시장이 전혀 BTS랑 상의도 안 해보고 그냥 건의한 거다. BTS는 지금 군대 가고 싶을 수도 있어요. 요즘에 뭐 유행하는 신병 본다면 너무 재밌어가지고 나도 가가지고 생활을 해봐야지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왜 당사자들한테는 물어보지도 않고 정치인들이 나서가지고 뭐 해야 된다느니 말아야 된다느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는 BTS를 먼저 BTS의 의사를 물어보시기 바라고 충분히 BTS의 뭔가 지금까지의 이야기 모든 거를 인정하는 상황에서 부탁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